킹크랩이 약간 러시아산이랑 좀 다르게 생겼다. 약간 이렇게 좀 뾰족뾰족한 게 털인 줄 알았는데 이게 되게 뾰족해서 굳이 그렇게 안 하고 그냥 토핑으로 해도 되지 않나?
킹크랩 안 같이 생겼어, 털이.
안녕하세요. 방콕에서 가성비 좋은 호텔 뷔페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JW 메리어트 방콕 호텔 뷔페고요. 저희는 8시 예약을 하고 30분 전에 도착을 했는데요. 입장이 가능하냐고 여쭤봤지만 단호박입니다. 그래서 로비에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메리어트에 숙박을 할 수는 없고 또 숙박비를 아껴서 뷔페를 먹어야 되잖아. 여기가 한국에 지금 제일 비싼데, 제일 유명한 데가 JW 메리어트거든. 그래서 한국이랑 태국 어떻게 다른지도 한번 보고, 가격 차이가 그래도 한 반 정도밖에 안 되잖아, 여기가. 그러면 가성비가 얼마나 좋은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태국 오시면 이티고 깔아가지고 뷔페 가실 분들은 이티고 깔아서 예약을 하시면 20%, 10% 이렇게 할인이 되거든요. 그거 꼭 참조하셔가지고 저렴하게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메뉴 한번 살펴볼게요. 태국식 바질 돼지고기 볶음, 그리고 샐러드와 쏨땀 있고요.
일단 태국이니까 이제 태국의 대표 요리 쏨땀이랑 돼지고기 요것도 같이 들고 왔고요.
굴도 상당히 신선했습니다.
나 먹어봤는데?
조개류와 관자 등 해산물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소라의 생김새는 한국과 살짝 상이합니다. crab 종류는 자숙이 된 상태였고요. 미니 락 랍스터도 있습니다. 킹크랩은 우리가 알던 생김새와는 조금 달랐고요.
되게
뾰족한 가시가 있어서 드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찔려서 피났습니다. 맛은 조금 싱겁긴 하지만 한국이랑 똑같았습니다.
여기에 찔렸어.
필요한 소스와 함께 드실 수 있도록 종류가 상당히 많았고요.
러시아에서
일식 코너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문어가 굉장히 통통하게 잘 쪄졌고요. 질길 줄 알았는데 엄청 부드러웠습니다. 연어와 참치회, 마끼와 군함도 있고요.
5 or 6? Yeah, we share. And this one, and 2 and 2. 요거는 일식 코너인데 뭐 상상하는 그 맛, 그 맛이고 따로 설명을 안 해도 알 것 같아요.
와인과 pairing 할 수 있는 charcuterie zone도 고급스러웠습니다. 하몽과 살라미, 수제햄 등 종류도 많았고요.
조식에 나올 듯한 스타터 햄이랑 치즈들, 빵까지 있고.
이거 볶아 먹는 건가?
즉석으로 취향껏 직접 만드는 샐러드 코너도 있습니다. 취향껏 토핑을 올려 드시면 되고요.
이 뭐 이런 불편한 것도.
그러게. 좀 에반데?
다
한 마리 통으로 구이된 연어가 있어서 새로웠습니다. 통 스테이크를 잘라서 주시는데 브라질 스테이크 느낌도 나고요. 부드럽고 육즙도 많았어요.
바싹 조리가 된 게 아니라 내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일단 한번 들고 왔고, 양고기랑 이거는 햄, 그리고 소고기 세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종류가 너무 많다.
특히 이곳이 이슬람 고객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았습니다.
진짜
모든 음식에 할랄 푸드인지 아닌지 표시가 되어 있고요. 대부분의 고기는 할랄 인증 재료를 사용했습니다.
이쪽이 다 고기 종류인가 봐.
고기는 부위도 다양했고요.
티본
조리법도 다양했습니다. 다 먹어보지 못할 정도로 고기 종류는 상당히 많았습니다.
오, 오징어 맛있겠다.
오징어와 대구 등 한국인에게 익숙한
이거는 대구살,
대구,
해산물도 상당히 많았고요.
흰살 생선.
치즈와 견과류, 과일 코너가 같이 있었습니다. 엄청 신선했습니다. 식사빵 몇 가지와 주스도
빵,
빵이랑 레몬, 빵이랑
있었고요. 반대쪽은 인도 음식 코너로 이쪽 역시 모든 음식에 할랄 인증이 붙어 있었습니다.
커리네?
우리가 보기엔 똑같아 보이는 할랄 치킨 커리가 세 종류나 있었습니다.
할랄.
그리고 탄두리 치킨, 그리고 인도의 길쭉한 바스마티 밥, 난, 인도 음식이 꽤 많았습니다.
아, 그 밥. 옐로우 라이스랑 난이랑 그 다음에 corn cream soup. 얘는 할랄식으로 조리된 난이랑 그 다음에 치킨 커리.
연어머리를 넣고 푹 고운 무조림 같은 스프가 있었고요. 맛은 상당히 익숙한 듯 그리고 생소한 맑은 간장 고등어 무조림 맛이었습니다.
무가 푹 익어가지고 무도 맛있겠던데? 연어탕 맛이 확 나네.
소고기찜도 먹어보고 싶게 예쁘게 플레이팅 되어 있었고요.
찐 소고기, 소고기찜.
즉석 요리로 쌀국수가 있습니다. 딤섬도 종류가 꽤 많았고요.
무슨이야?
이건 꼭 이런 건 싫은데 아무것도 안 들어갔잖아.
태국식 돼지고기 커리, 그 옆에는 쌀국수와 곁들이는 카레와 양념 등이 같이 있습니다. 태국 음식 익숙한 분들은 조제해서 취향껏 드실 수 있어요.
약간 동남아 비빔국수 같은데 여기는 커리가 있어? 커리 소스를 담아왔습니다.
야끼소바는 인기가 없어 보였습니다. 만든 지 조금 된 듯한 비주얼이라 패스했고요. 새우 그린 빈 맛있었고요. 레몬글라스에 새우 어묵살을 뭉쳐서 튀긴 건데 태국 음식 중에서는 단연코 맛있었습니다. 태국식 소고기 볶음도 있고요. 튀김 종류도 있었습니다. 먼저 값비싼 해산물과 crab 종류부터 조져줄 겁니다. 랍스터가 없을 뿐 다른 해산물 종류는 굉장히 많았어요. 생굴 종류가 3가지나 되더라고요. 관자도 조리가 되어서 바로 드실 수 있고요. 다른 해산물들도 미리 숙회처럼 조리가 되어 있어서 콜드 푸드로 제공됩니다. 해산물 hot dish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타바스코 매콤 소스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초장 정도 챙겨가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신선하고 좋았어요. 바다 달팽이 바빌로니아는 동남아 사람들이 좋아하고 또 비싼 조개류거든요. 탱글한 식감과 맛도 좋았습니다. 호피가 징그럽긴 하지만 그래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해산물이 회 종류는 딱히 이제 한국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뭐 회가 딱 우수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일단 종류별로 해산물은 다 있어. 다 숙회식으로 얼음 위에 해놨더라고요. 먹을 거는 다 있는 것 같아요. 킹크랩도 있는데 여기 손질이 돼가지고 오히려 한국보다 더 먹기도 쉽고 괜찮은 것 같아요. 크기도 제법 크고 먹을 게 있는데. 이게 우리가 시킨 오징어 먹물 파스타.
그건 맛있게 생겼다.
그닥 이렇게 뭐 특별한 건 없어 보이고 소스가 좀 부족한 느낌인데 이거의 정체를 알았습니다. 이름 그대로 관자구이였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킹크랩 괜찮아. 좀 생김새가 다르긴 한데 킹크랩 조금 싱거운 맛이긴 한데 맛있고, 문어도 되게 부드러워요. 관자도 진짜 미친 듯이 부드럽고, 요 세 개가 베스트 같아. 관자는 이렇게 아이스 관자도 맛있고 조리해주는 구운 관자도 맛있어. 망고 sticky rice다. 망고 상태가 좋아 보여서 한번 떠왔어. 과일은 요렇게 5종류가 있고, 케이크 많았는데 크레페를 시켜가지고 일단 2개만 떠왔어. 이거는 레몬 타르트랑 이게 뭐지?
무슨 푸딩 같은.
푸딩 같은 느낌인데?
무스케이크.
일단 이제 이렇게 후식 커피 2개 시키고 후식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코코넛, 바닐라, 딸기, 생딸기인가 보다.
코코넛. 이게 뭐야?
그래도 밀로 아이스크림,
바닐라.
바닐라, 오케이.
코코넛 물이야.
우선 이티고 30% 할인을 받고 입장을 했고요. 가격은 한국 돈으로 약 86,000원 정도에 이용을 했습니다. 한국 JW 메리어트의 반가격 정도 되고요. 우선 핵심 메뉴를 비교하면 한국은 대게와 랍스터가 있고요. 태국은 미니 락 랍스터와 킹크랩이 있었습니다. 그 외 음식들의 퀄은 비슷한 수준이었고요. 종류는 한국보다 많았지만 조리 방식에 따라서 한국인 입맛에 맞지 않은 음식들도 다소 보였고요. 중동 고객이 많아서인지 이슬람인들을 위한 할랄 제도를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샐러드는 직접 취향에 맞게 조제해서 만들어 먹는 시스템이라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요. 스파게티 역시 주문서에 취향에 맞춰 소스와 맵기, 면 굵기를 선택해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관자 요리도 주문서가 따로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다소 생소하거나 불편할 수 있는 셀프 코너와 주문 메뉴가 많았습니다. 요즘 한국 호텔 뷔페 가격이 미친 듯이 고공행진 중인데 한국의 반값에 JW 메리어트 호텔 뷔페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이 있고요. 종류도 상당히 많고 신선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태국에서 근사한 뷔페를 찾으시는 분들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맛집에서 만나게 만나요. 이제 일식 코너.
한국에 이 정도 나오려면 금액 자체가 달라지.
10만 원.
<clears throat> 파스타 시켰나?
음, 파스타 시켜봐야지. 여기 올 때 초장 들고 오세요.
응, 초장 있으니까.
음, 초장 가져오면 진짜 맛있게 먹을 것 같아. 회 같은 것도.